안녕하세요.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희원 화물입니다. 지금 시간이 2019년 12월 2일 오후 6시 53분입니다. 오늘 내일 착 9시 상차를 오더를 하나 낚시를 해놓고 지금 시간에 좀 여유 있는데 깜깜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오늘은 어떤 유용한 것을 공유를 해볼까 생각 중에 화물 종사자 유가 보조 금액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서 얼마나 할인을 받는지 저는 1톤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에 앞서 올해가 12월 둘째 날인데, 예. 오더에 이렇게 송년의 밤을 2019년 송년의 밤 24시 콜 화물에서 송년회를 갖는다고 하는데 여러분 신청하셨어요? 저는 너무 바빠가지고 신청을 못했습니다. 예. 먼저 제가 전에 유가 보조 금액을 받을 수 없는 환경이었는데 받는 사례를 말씀을 드릴게요. 다마스를 했을 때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카드 발급이 제가 안 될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가족 카드를 사용하신 분들은 대부분 와이프 카드를 사용하겠죠. 가족관계 증명서를 증명하고 관할구청에 유가보조 담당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카드 주유 내역서를 이렇게 뽑아서 담당에게 확인을 해주고 증명을 해주면 유가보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실제 사례니까요. 이 조그마한 그 소중한 돈을 이게 세면 되겠습니까? 혹시 그런 경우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이렇게 가서 환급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가 보조 카드는 실시간 연동이 돼서 할인이 되죠. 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지금부터 알아보는 거는 1톤 차량 기준으로, 그리고 가스를 라보, 다마스는 또 다릅니다. 네, 1톤 기준으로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실시간, 그러니까 유가보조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실시간으로 해주는데, 구청에 담당한테 가서 이렇게 환급 신청, 유가 보조 신청을 하는 게는 분기별로 입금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매달 갈 필요가 없이 1월, 2월, 3월 전에 가면 4월 달에 1분기 4월, 2분기는 7월에 취합을 해서 한꺼번에 환급을 해줍니다. 예, 그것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각 관할구청의 민원실에 가는 게 제일 편해요. 편해. 거기 가서 유가보조 담당을 찾아왔다고 하면 각 청사마다 위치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방문을 해서 그렇게 혜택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그 유가보조 이제 유의사항을 좀 한번 알아볼게요. 제때에 신청하는 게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분기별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제가 방송을 좀 서툴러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 계산을 하기 전에 좀 싸게 기름을 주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티맵 잘 나와 있죠. 실시간으로 그거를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서 실시간 내비를 활용을 하면 최저가 주유소, 내가 운행 중에 최저가 주유소를 서치를 해서 주유를 하는 게 첫 번째고, 다음에 제휴카드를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현대카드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현대카드에서는 최고 150원까지 할인을 받는데, 대신 SK 주유소를 가야지만이 되겠죠. 그렇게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가 보조 카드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참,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저번 11월 달에 경험한 건데, 시골에 가면 아직도 유가 보조 주유소 포스를 설치 안 한 주유소들이 있어요. 참 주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유가 보조 월 단위로 유가 보조를 하는데 무한정 해주는 게 아니죠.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그 한정을 넘어서 주의를 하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1톤 같은 경우는 월 685리터를 유가 보조를 받습니다. 주유량을 685리터를 받는데, 예를 들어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얼마나 유가 보조 할인을 받는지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유한 게 하남에서 하남에서 경유를 최저가를 찾아갔습니다. 1319원, 그리고 수량은 36.391리터 해서 48,000원어치를 넣었어요. 자, 그러면 지원을 685리터를 지원을 받습니다. 받는데 오늘 36리터를 넣었더니 잔량이 제 문자에 646리터 남아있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러면 683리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반올림 하면 여기서 저기서 이렇게 해서 685리터입니다. 예. 근데 오늘 36리터 할인을 보조 할인을 받는데 금액이 12,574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36.9리터 할인된 금액에 리터로 나눠봤더니 345원이 리터당 345원이 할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현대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대부분 평균 50원 정도 할인을 받습니다. 11월에 현대카드에 공유해서 SK 주유소를 많이 좀 들렸나 봐요. 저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를 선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혜택을 받으려면 저 같으면 SK 주유소를 최대한 정해놓고 그 주유소를 찾아가서 넣는 것이 가장 큰 혜택을 받겠죠. 예. 11월 전달이죠. 저는 현대카드에서 27,000원 캐시백을 받았습니다. 할인 캐시백이죠.
그래서 현대카드 할인을 기본적으로 50원 할인 받는다 하고 최대 한 27만원 정도 이렇게 주유를 하는데, 최저가 주유소를 이렇게 찾아다니면은 한 4만원 정도 해서 27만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가 보조 금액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은 23만 7천원입니다. 예. 23만 7천원. 그리고 리터당 다시 보여드릴게요. 실질적으로 계산을 해본 겁니다. 리터당 346원이네요. 346원. 0. 이렇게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346원. 오늘 실제 할인받은 금액 리터당 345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실질적으로 유가보조 리터당 얼마나 할인을 받을까 한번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날씨도 춥고 참 힘든 일, 오늘 저처럼 힘든 일 오더 잡으시고 일하시는 분들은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나 짜증내지 마시고 또 희원화물이 좋은 또 유용한 정보를 드릴 테니까 항상 웃으면서 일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잘 유지해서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를 계속 퍼나를 수 있도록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기적으로 서툴지만은 올릴 거예요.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전할 일들이 많은데 궁금한 점을 먼저 우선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희원화물이었습니다.